네. 자, 우리가 음, 이제 책은 십사 페이지가 되시겠고요. 십사 페이지의 일 번에 어, 이제 분개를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은 우리가 상품 사십만 원을 매출하고 대금은 뭘로 받았다고요?
현금,
현금 받았다. 우리 분개를 잘 모르니까 항상 돈을 먼저 기준으로 하세요. 뭐를 먼저?
물,
돈을. 그래야 차변 대변이 안 헷갈리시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자, 우리가 짝대기 거놓고 왼쪽을 차변, 오른쪽을 대변 이렇게 하니까 지금 현금으로 받았다 그랬죠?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차변에 현금이 얼마가 들어와요?
음,
현금이 사십만 원이 들어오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그쵸? 현금이, 자, 반대쪽에다가 현금이 왜 들어왔죠?
상품의 매출,
어, 상품을 팔았죠? 그쵸? 어, 상품을 팔면 우리는 뭐라 해요? 상품 매출이라고 해요. 상품 매출 사십만 원. 어, 매출이라는 계정 과목은, 매출이라는 계정 과목은 원래는 우리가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재고자산에서 배울 건데 분기법이라는 것도 있고 총기법이라는 것도 있고 삼분법이라는 것도 있고 이분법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우리 이제 더존 프로그램이나 K랩 프로그램들은 다 이분법을 써요. 몇 분법? 이분법. 두 가지로 구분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품을 사왔을 때는 상품이라 해요. 그냥 상품을 사오면 뭐라고 한다고요?
상품,
상품. 그런데 이걸 팔면 상품 매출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상품 매출이 있고 또 우리가 제조업이면 제품을 만들겠죠. 그러면 제품 매출이라고도 하고. 아시겠죠? 그래서 상품을 팔면 상품 매출, 제품을 팔면 제품 매출, 상품을 사왔을 때는 상품, 그냥 상품.
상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현금이라고 하는 게 들어왔어요. 그쵸? 현금이 들어왔으니까 자산이 어떻게 되었다? 증가하였다. 그쵸? 자산이 증가했고 상품을 팔았으니까 상품 매출은 뭐예요?
자,
우리가 결국은 돈을 버는 거죠. 맞나요? 물건 팔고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상품 매출은 수익이 발생하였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상품 매출은 수익이 발생한다. 우리가 분개할 때는 자산의 증가, 수익의 발생 이런 거 안 쓰셔도 괜찮아요. 안 쓰셔도 괜찮은데 지금 우리 삼십 개 푸는 동안에는 제가 얘를 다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해를 조금 더 빨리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자, 그 다음 이 번을 한번 볼게요. 이 번. 이 번을 보시면 상품 사십만 원을 뭐하고?
네.
매입하고. 매입했으니까 상품이 들어오겠죠?
네.
매입 사오다 그랬으니까. 그쵸? 그래서 일단 차변에 뭐가 들어왔다고요? 상품이 들어왔어요. 상품이. 얼마가요?
사십만
사십만 원이. 이해되시나요? 자, 대금은 당좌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그랬죠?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우리는 뭐가 나가요?
좀
당좌 예금이 나가요. 당좌 예금. 그래서 수표를 발행한다라는 얘기는 제 통장에서 돈 찾아가세요 라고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통장의 잔고가 줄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것 때문에 어, 이 수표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수표의 종류가 되게 많다 보니까 어, 이렇게 조금 암기를 할게요. 뭐라고 적었어요? 네, 아이당당 유동현. 아이가 누구예요? 나, 우리 회사, 우리 회사. 우리 회사를 어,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 그러냐면 당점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당점 혹은 당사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를, 그러니까 아이, 나, 우리 회사는 당점이라고 하고, 당점이 수표를 발행하게 되면 당좌 예금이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남한테 수표를 받을 수도 있죠. 내가 발행할 수 있다는 얘기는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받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어, 이렇게 타인, 남을, 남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점이라 그래요. 우리 회계상에. 동점. 상대방 거래처. 상대방 거래처. 그래서 상대방 거래처가 수표를 발행해서 저한테 주면 그 수표는 현금이라고 처리를 하게 됩니다. 현금. 그러니까 왜냐면 남이 발행해준 수표는 내가 은행에 가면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꿔서 쓸 수 있죠. 제 통장 거래랑 상관이 없죠. 내가 수표를 발행하면 내 통장의 잔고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당좌 예금이라는 통장에서 금액을 빼야 하는 거고, 남으로부터 내가 수표를 받으면 그 수표는 언제든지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거니까 현금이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상품을 사왔고 그 다음에 수표를 발행했으니까 내 은행 통장, 당좌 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 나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상품이라고 하는 뭐가 증가했어요? 네, 자산이 증가했어요. 자산이 증가했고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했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삼 번. 세 번째. 보니까 황제상점은 현금 삼십만 원을 한양은행에 당좌 예금하다 그랬어요. 현금 삼십만 원을 은행에 당좌 예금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저는 현금을 은행에 갖다 줬겠네요?
응.
맞죠? 그러면 현금이 들어와요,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예, 대변에 현금이 나가요. 얼마가?
삼십육.
삼십만 원이. 현금 삼십만 원이 나갔어요. 왜 나갔어요?
전자의
당좌 예금했어요. 그러면 은행에서는 내 통장에다가 돈을 넣어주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차변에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게 들어오겠죠. 당좌 예금 삼십만 원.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내 자산이 어떻게 되었다? 증가하였다. 그리고 현금이라고 하는 내 자산이 감소하였다.
강수.
이해가 되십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이 번 문제에서도 당좌수표를 발행했는데 옆에 한양은행이라고 있죠. 그쵸? 어, 그래서 여기에 한양은행. 그리고 지금도 현금을 한양은행 당좌예금 통장에 갖다 넣었죠. 그쵸? 그러면 여기 당좌예금에도 한양은행. 이렇게 거래처를 걸어 두셔야 합니다. 거래처를. 자, 이제 우리가 시험을 어, 전산 세무 회계 시험은 세무사회에서 주관을 하고 세무사회에서 주관을 하고 케이랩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시험을 보실 거예요. 자격증을. 그런데 어, 우리 시험은 예금에 대한 거래처를 생략을 해도 정답 처리는 돼요. 예금에 대해서 거래처를 안 쓰셔도 정답 처리는 돼요. 그런데 실무에 가면 이 예금에 대한 거래처를 체크를 안 해두시면 나중에 통장 잔고가 안 맞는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의 은행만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보통예금 통장도 여러 개 은행께 있을 수 있죠. 그쵸? 그러면 내 통장에 있는 잔고하고 장부상에 있는 잔고가 똑같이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걸 맞추기 위해서 거래처 체크들을 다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실제 실무는 예금에 대한 거래처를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기록해야 한다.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 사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으로 가보시면 제주상회에서 상품 오십만 원을 매입하고, 매입했죠? 매입 사왔죠? 그럼 상품이 들어와요.
응,
네, 그래요. 차변에 상품이 들어와요. 상품이 얼마가 들어왔어요?
오십만 원.
오십만 원만큼이 들어왔어요. 그쵸? 그리고 대금은 어떻게 했어요?
외상으로
외상으로 했어요. 그럼 돈 줬어요? 안 줬어요?
아직 안 줬어요.
안 줬으니까 우리 뭐라고 해야 돼요?
외상으로
외상
네,
매입금. 외상 매입금 오십만 원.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상품이라고 하는 자산이 또 어떻게 됐어요? 증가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외상 매입금이라고 하는 부채가 증가했겠죠.
주, 주,
맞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외상 매입금이라고 하는 부채가 증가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거 하나는 이 외상 매입금 누구한테 갚아야 돼요?
제주산.
네, 그럼 여기다가 제주상회에 갚아야 합니다. 적어놔야죠. 왜냐하면 내가 물건 사오는 곳이 한 곳이 아닐 수 있으니까. 여러 곳에서 외상거래를 하면 이 돈 누구한테 갚아야 되는지 알아야죠. 그죠? 그래서 부채는 반드시 거래처를 모두 표기를 해주셔야지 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시험 문제에 분개 이렇게 나왔는데 분개 해놓으시고 거래처를 안 걸었다. 그럼 그냥 그 문제 틀리는 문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돈을 받아야 한다. 누군가에게 돈을 지급해야 한다. 그러면 반드시 거래처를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러면 거기 있는 오 번서부터 십일 번까지를 다 틀리셔도 괜찮아요. 다 틀리셔도 괜찮으니까 본인 생각대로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보세요. 저처럼 똑같이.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마요. 그냥 빨리빨리 써요. 그냥, 그냥 막 쓰는 거예요. 쓰고 틀려도 괜찮아요. 여기서 틀리는 건 우리가 문제가 없고, 우리가 틀려도 어떻게 하면 되죠? 알고 가면 되죠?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매일 샤워를 하면서 매일 기도를 해요. 다시 처음부터. 어, 당연히 모르니까 여기 앉아 계신 거잖아요. 그쵸? 맞죠? 네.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어, 틀리는 거에 대해서 너무 막 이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이제 틀리시라고 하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틀리는지를 제가 알아야 그 눈높이에 맞춰서 제가 또 설명을 또 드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틀리는 거 괜찮아요. 여기에서 잠깐 창피하다? 창피 안 해? 안 창피해요. 모르니까 배우는 건, 배우는 거니까. 아시겠죠? 어, 그래서 그냥 틀려도 괜찮으시니까 어, 조금 자신 있게 문제를 푸시고, 아, 여기에 내가 틀렸으면 아, 이걸 내가 무슨 생각을 해서 틀렸구나. 혹은 내가 아, 얘에 대한 계정 과목을 모르고 있었구나. 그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같이 가볼까요? 같이? 네. 자, 어, 오 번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서부터. 자, 오 번 문제를 푸시는데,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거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돈이 들어오고 나간 건 정확하게 쓰셨어야 돼요. 차변, 대변에. 그게 변이 바뀌어 있으면 일단 본인이 이해를 잘 못하고 계신 상황이기 때문에 얘의 기본을 일단 먼저 틀을 잡으셔야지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계정 과목이 틀리는 건 체크를 잘 해두셨다가 아, 책상과 의자를 비품이라고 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은 이제 오늘 숙지를 하셔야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아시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영업용 책상과 의자를 구입했어요. 그럼 저한테 책상과 의자가 들어오겠죠? 맞죠? 구입했으니까. 그럼 책상과 의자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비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책상과 의자. 그래서 사용 목적인 책상과 의자는 우리가 뭐라고 한다? 비품. 아시겠죠? 그래서 비품이 얼마가 들어와요? 비품 얼마?
음,
십만 원이 들어오겠고요. 대금은 당좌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죠. 네, 수표를 발행하면 우리 뭐가 나간다고요?
음,
네, 당좌 예금이 나간다. 십만 원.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그냥 무조건 수표를 발행한다. 그럼 무조건 대변에다 뭐부터 쓴다? 당좌 예금부터 쓰고 시작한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는 비품이라고 하는 자산이 어떻게 되었다? 증가하였다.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하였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되셨나요?
한 가지 질문.
네.
여기서 문제가 영업용 책상과 의자라고 했는데 이건 판매 목적의 영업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우리 밖에 돌아다니는 택시를 무슨 택시라 그래요?
영업용.
영업용 택시라 그러죠? 그러면 택시를 팔러 다니는 거야? 그게 아니라 택시는 사용하는 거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영업용이라는 말하고 판매용이라는 말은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그러니까 판매용은 말 그대로 이것으로 돈을 버는 거, 판매가 되는 어, 대상자가 되는 거고, 영업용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하겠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영업용이라는 말하고 판매용이라는 말은 회계상에서는 구분을 해야 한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육 번을 한번 볼까요? 육 번. 전기료 사만 원, 수도료 만 오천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그랬죠? 네. 저는 잘 몰라요, 분개를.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짝대기 거놓고 현금으로 지급했나요? 네. 그러면 일단 대변에 현금이 나갔겠죠? 맞나요? 현금이 얼마가 나갔겠어요? 오만 오천 원이 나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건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쓰셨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차변에다가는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해요? 아, 전기료, 수도료 이렇게 써두시는 것까지 인정. 아시겠죠? 대신에 이제 오늘 외우세요. 전기료, 수도료, 가스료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음,
네, 수도광열비라고 해요. 수도광열비. 둘 다 수도광열비니까 합산해서 그냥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책상, 의자 뭐라고 한다고요? 비품. 전기료, 수도료, 가스료?
소금물,
수도광열비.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수도광열비라고 하는 뭐가? 비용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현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하였습니다. 비용이 뭐라 그랬죠? 비용이 뭐라 그랬어요? 아니, 비용이 뭐라 그랬어요? 비용. 무엇을 비용이라 해요? 쓴 돈. 맞죠? 쓴 돈. 결국은 내 자본의 감소 요인을 가지고 오는 건데 돈을 지출했다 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출이다 라는 개념으로 가면 비용이 발생하였다. 이해가 되셨죠? 네. 자, 그 다음은 칠 번으로 가볼게요. 칠 번. 자, 전화요금, 인터넷 사용료, 가스요금을 현금으로 납부하였다. 저 잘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대변에 일단 현금이 나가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현금이 총 얼마가 나갔죠?
십일만,
그렇죠. 현금 십일만 원이 나갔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자, 현금 십일만 원 나갔는데 여기에는 문제점이 있네요. 전화요금 뭐예요?
삼십,
통신비. 전화요금 뭐라고요? 통신비. 인터넷 사용료는요? 통신비. 인터넷 사용요금도 통신비. 우편요금 이런 게 다 통신비예요. 전화료, 인터넷, 뭐 우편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신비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가스요금은 수도광열비.
수강료,
그러니까 계정 과목이 두 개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뭘 먼저? 통신비로. 통신비로 얼마를 썼다고요? 구만 원. 그리고 수도 광열비.
이만 원. 이해가 되셨나요? 아시겠죠? 둘 다 뭐의 발생?
중국의
네, 둘 다 비용이 발생하였습니다. 비용이 발생을 했고 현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하였습니다. 이해되시죠? 하실만하죠? 네, 자, 그 다음은 팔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팔 번은 이달분 신문구독료 오천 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그럼 일단 또 우리는 대변에 현금 얼마가 나갔어요?
추천
오천 원. 맞나요? 네, 차변에. 그럼 이제 신문구독료를 외워야 되겠네요. 신문구독료는 뭐라고 해요?
우선
네, 도서인쇄비라고 합니다. 도서인쇄비 오천 원. 그러니까 도서인쇄비는 회사에 필요한 뭐 신문, 잡지, 뭐 정기 간행물, 뭐 혹은 직원이 저 이 책 좀 사주세요. 그러면 책 사주고 인쇄하고 이런 비용들을 다 도서인쇄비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도서인쇄비 뭐가 발생하였다?
음,
비용이 발생하였다. 이해되셨나요? 아시겠죠? 왜 대답들 안 하시지? 네, 자, 구 번 볼게요. 우리은행에 단기 차입금 이백만 원과 이자 이만 원을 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죠. 그런데 아까 제가 이제 수표를 발행하면 무조건 대변에 뭐라고요?
이천에
네, 수표를 발행하면 무조건 대변에 당좌 예금이 나가요. 아시겠죠? 당좌 예금이 나가는데 얼마가 나가요?
이백이만
네, 이백이만 원이 나가요. 그쵸? 맞나요? 네, 이백이만 원이 나갔어요. 왜 나갔어요? 단기 차입금 갚았죠?
네,
그쵸? 그러면 차변에 단기 차입금 얼마요?
이백
이백만 원을 갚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만 원은 이자를 지급했죠? 맞나요? 이자를 지급하면 우리 뭐라 해요?
이자비
이자 비용이라고 해야 돼요. 그냥 이자라고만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자는 이자 비용도 있고 이자 수익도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은행에서 이자를 받으면 이자 수익이 되는 거고 이자를 지급했으니까 이자 비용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자 비용이 얼마? 이만 원. 그러면 우리는 차변의 단기 차입금이라는 놈은 단기 차입금은 뭐가 줄은 거예요?
부채가 감소한 거예요. 맞죠? 빚을 갚은 거죠. 차입금 내가 돈을 빌려서 쓴 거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그 다음에 이자 비용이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한 거죠.
음,
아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부채는 반드시 뭐를 적어놔야 한다고요?
거래,
거래처. 이거 누구 거예요? 우리은행 거.
음,
우리은행의 차입금을 갚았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차입금이 또 우리은행 것도 있고 뭐 하나은행 것도 있고 농협 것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나는 오늘 우리은행 거 이백만 원을 갚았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네. 자, 그 다음은 아, 여기 당좌예금이 나간 것은 당좌예금은 자산이 뭐 한 거예요?
삼,
감소한 거. 여기 현금이 나간 것도 자산이 감소한 거. 이제 이런 건 이해가 되시죠? 이제 이따가는 이제 자주 사용되는 것들은 이제 생략하고 넘어갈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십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 번. 십 번에서는 신한가구에서 책상과 의자 백만 원을 구입하고 삼십만 원은 수표로 발행하여 지급하고 잔액은 외상으로 하였다 그랬어요. 자, 이제 책상과 의자를 배웠었으니까 책상과 의자를 구입했으니까 저는 차변에 뭐가 들어와요? 네, 책상과 의자를 뭐라 했어요?
이,
비품이라고 했어요. 그쵸? 비품이 얼마가 들어와요?
음,
백만 원. 비품 백만 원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대금 중 삼십만 원은 수표로 발행했죠. 수표로 발행하면 대변에 뭐가 나가요?
삼,
네, 당좌예금이 나가요. 당좌예금 얼마가?
삼십만,
삼십만 원이. 맞나요?
네.
네. 그리고 잔액은 외상으로 했죠.
네.
맞나요? 외상으로 했으니까 우리 뭐라고 해요?
음,
어,
외상 매입금이요? 절대 안 되오십니다. 네. 왜냐하면 차변에 뭐를 샀어요? 비품은 판매 목적이에요? 아니죠. 우리가 재고자산일 때만 외상이랑 어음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고 제가 어저께 강조를 해드렸어요. 맞죠? 우리가 상거래가 되게 중요한 게 판매를 목적으로 할 때만 외상이다, 어음이다 이런 말을 쓸 수 있어요. 그럼 상거래가 아니면 그때는 미수나 미지급을 쓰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차변계정 과목이 비품이니까 비품은 사용 목적이죠. 그러니까 대변계정 과목이 뭐가 돼야 돼요?
이십오,
미지급금이 돼야 합니다. 아직 지급하지 못한 돈이 칠십만 원이 있습니다.
차변 계정 과목이 만약에 상품이었으면 상품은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상품이었으면 대변이 외상매입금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비품이라고 하는 자산이 증가했고요. 당좌 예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했고 미지급금이라고 하는 뭐가 증가했어요? 부채가 증가했어요. 그런데 이 미지급금 누구한테 갚아야 하죠? 신한가구에 갚아야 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차변, 상대 계정 과목에 따라서 내가 설정해야 하는 계정 과목의 이름이 바뀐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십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은 성남상사의 외상매출금 삼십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대요. 저는 잘 모르니까 현금 받았다고요? 현금 받았다고요? 그럼 현금이 들어와요. 그쵸? 네, 차변에 현금. 얼마가 들어왔어요?
음,
삼십만 원. 얘 왜 들어왔다고요?
예상외
외상매출금을 회수했다 그랬죠? 그쵸? 네, 그러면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 삼십만 원. 자, 그러면 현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증가한 건 맞고요. 그쵸? 맞나요? 네. 외상매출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어떻게 됐어요? 감소했죠? 맞나요? 외상매출금을 회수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돈 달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그쵸? 그래서 외상매출금 회수했어요. 그런데 누구 거예요?
음.
성남상사 거. 거래처는 반드시. 거래처는 반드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요? 하실만 할까요? 조금 어려운가요? 단지 우리가 아직 계정 과목 이름이 조금 헷갈리실 수는 있어요. 그쵸? 계정 과목 이름이. 대신에 아, 분개는 어떻게 하는 거다? 아, 들어온 걸 갖다 차변에다 먼저 쓰고 나간 게 있으면 나간 걸 대변에다 먼저 쓴다. 그리고 반대쪽에다가 왜 들어왔고 왜 나갔는지를 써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하실 수 있겠죠? 네, 미리 잠깐 쉬셨다가 나머지 문제들을 쭉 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잠깐 쉬시고요. 잠깐 쉬시고 이십삼 번까지를 먼저 쭉 한번 풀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조금 쉬셨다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